네, 안녕하세요. 렉트입니다. 이번에는 스크립트를 또 하나 가져왔는데요. 이번엔 나루토 스크립트라는 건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스크립트는 씨오의 스크립트 공장이라고 치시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어, 어 무기랑 갑옷부터 소개하죠. 어? 무기 어디 갔지? 어, 아, 무, 먼저 갑옷부터 소개하죠. 자, 세, 어, 서클렛, 닌자복 상의, 닌자복 바지, 닌자복 신발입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어, 바지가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위로 올라갔네요. 신기하네. 자, 제가 왜 이렇게 원래 보호가 안 붙였거든요? 근데 왜 보호를 붙였냐면 나중에 기술 하나가 있는데 그 기술 하나가 자신에게도 데미지를 줘서 보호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보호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돼요. 자, 이것도 데미지가 약해서 이건 그냥 texture pack을 끼워가지고 이거 어 사를 어 다이아몬드인 거 어, 날카로운 사로 했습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한 방에 죽일 수 있죠. 근데 어차피 더 강해져서 안 쓸 것 같은데 이 힘이 일이라서. 자, 그리고 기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기술은 치도리, 나선환, 나선환 수리검, 기폭찰, 기폭찰 수리검, 윤회환, 배관, 사륜환이 있습니다. 자, 먼저 치도리는 이렇게 천, 천에, 천 마리의 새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어, 누구지? 사쿠란가? 아니, 사스케가 카카시한테 배운 기술인데 카카시의 로얄 어, 찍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치면 폭발돼서 이렇게 몬스터나 상대방이 죽습니다. 근데 저도 데미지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보호를 붙인 겁니다. 자, 나선환은 이렇게 나선환도 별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좋은 건 뭐냐면 이 치도리보다 나선환이 더 데미지가 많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건, 이건 안 닿은데 이건 데미지가 더 달아요. 그리고 나선 수리검은 이렇게 해도 답니다. 이렇게 해도 엄청난 폭발을 일으키지요. 근데 왜 뒤에 있는 이 녀석이 죽는지 모르겠어요. 어.
제 양을 죽였습니다. 후후. 자, 그리고 이건 아까 말했던 그 자기도 데미지를 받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이렇게 터치하면 폭발이 일어납니다. 엄청나게 강한 폭발이죠. 저도 죽을 것 같아요. 돼지갈비를 먹읍시다. 자, 됐습니다. 어. 자, 이제 윤회하는 어, 이렇게, 아, 아, 제가 잘못 있었네요. 윤회하는 신속이랑 점프가 이거 저항 사를 줍니다. 어, 백, 어, 사륜하는 똑같네요. 그리고 배가는 어, 힘도 붙여주고, 어, 뭐지? 야간 투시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왼손으로 쳐도 바로 죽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무기를 만, 만, 어, 만나봅시다. 자, 무기는, 어, 작은 수리검, 아니, 작은 표창, 거대 표창, 수리검이 있는데요. 자, 일단, 어, 이, 이 작은 수리검은 그냥, 그냥, 어, 십은, 어, 십은 넘는데, 애들이 죽습니다. 아, 그래, 어, 좀 동물을 해서는 좀 그러니까, 몬스터를 소환해 볼게요. 아, 그리고 이거는 블레이즈 가루인데 왜 택피, 텍, texture pack이 쓰여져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이거 사슬 갑옷도 마찬가지고. 자, 먼저, 어, 삼십이 개를 소환하고, 하고, 한 명을 소환합시다. 작은 표창은 그냥, 어, 세네요. 이건 거대 표창인데 작은 표창보다 더 셉니다. 뭐, 거미가 한 방에 죽어가지고 뭐, 별 차이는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딴 몬스터를 해봤는데 진짜 그렇습니다. 자, 수리검은, 어, 그냥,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걸 한번 써서 거미를 죽여버려야지. 됐네요. 저 거미야.
간다! 야, 따다, 빠다, 빠다. 자, 먼저 주의를 끌게 해줍니다. 그렇죠. 그냥, 자, 이렇게 몰려들죠? 어, 빨라진 것 같네. 시간이 이렇게 빨라졌나요? 아닌데? 아, 좀 괜찮고. 아무래도 제가 빨라져서 그런 것 같네요. 뭔가 오류가 있는 거죠? 나 수리검 데스네. 응? 수리검 진짜 빨라진 것 같네. 우와! 더 빨라. 진짜 뭔가 시간이 빨라진 것 같네요. 죽었네요. 수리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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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다. 큰 수리검, 대박 큰 수리검. 자, 이것으로 자, 먼저 아침으로 만들겠습니다.
자, 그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뿅!